토트넘과 사우스햄튼의 경기가 끝난 이후 콘테 감독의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콘테 감독은 인터뷰에서 기자가 피케이에 대한 질문을 하자 지금 피케이를 이야기한다는 건 다른 상황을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는 건가? 일단 그것은 피케이는 아니었다. 최악의 상황은 경기장에서 벌어진 일이다. 지난 몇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두 번째 시즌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나로서는 용납할 수가 없는 일이기 때문에 지금이 말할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한다. 지금까지는 상황을 숨기려고 했지만 이제 더 이상은 아니라고 하면서 폭탄 발언을 하려는 듯 보였습니다. 우리는 삼 대 일로 이기고 있었고 통제권을 가지고 있었다. 이제 문제에 대해서 말해야 할 것 같다. 우리는 팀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다. 우리는 경기장에 열한 명의 선수가 들어간다. 이기적인 선수들이. 내 눈에는 서로 돕지 않는 이기적인 선수들이 보인다. 지금까지는 상황을 숨기려고 노력했고 지난 일 년 동안 같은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노력했다. 아마 우리가 전달하기 부족했거나 아니면 그들이 이 레벨에서 뛸 수준에 못 미치는 것이다. 지난 에프에이컵에서 우리는 주전 선수들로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린 선수들로 구성된 셰필드에게 지고 탈락했다. 우리는 개선되지 않을 것이고 이건 전술적이나 기술적인 측면이 아니다. 우리는 팬들이 우리를 자랑스럽게 하기 위해서 경기를 한다. 눈에 불이 붙듯이 욕망이 있어야 한다. 클럽은 이적 시장에 대한 책임이 있고 감독도 책임이 있다. 하지만 선수들의 책임감은 어디 있나? 내 모든 경험을 통해 우리가 나아가고 싶다면 그 측면을 개선해야 한다. 그런데 그냥 자기 자신을 위해 뛰는 선수 열한 명밖에 보이지 않는다. 토트넘이 이십 년 동안 무관인 이유? 그게 항상 구단과 감독의 문제인가? 선수들은 스트레스와 압박 속에서 뛰기 싫어하고 토트넘의 역사가 항상 이래왔다. 그들이 이런 상황에 대해 익숙하기 때문이다. 오늘 본 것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고 말했고, 그리고 혹시 콘테 감독이 경질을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이것이 선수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는지 묻는 기자의 질문에 그것은 변명이다. 매번 그들을 보호하려고 노력하나? 우리는 프로고 클럽은 선수에게 많은 돈을 지불한다. 나도 마찬가지고. 그러니 변명거리를 찾지 말자. 우리 경기를 보고 티켓을 구매하는 팬들에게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나는 경기장에서 제대로 된 정신력을 보고 싶다고 말했지만 그런 정신력은 나오지 않았다. 이 태도와 정신 헌신으로 내가 칠 위 팔 위? 나는 이런 것에 익숙하지 않다. 이 경기력을 솔직히 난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들이 이런 방식으로 계속하고 싶으면 감독을 바꿀 수도 있지만 상황은 변하지 않을 것이다. 믿어도 좋다고 말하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콘테의 말을 요약하자면 콘테는 선수들에게 정신력과 팀에 대한 헌신, 노력, 팀워크 등을 중요시했고 선수들은 그런 것 없이 각자 개인의 욕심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다는 말인데요. 오늘 콘테 감독은 이길 수 있는 경기를 삼 대 일 상황에서 무승부로 마무리 짓는 치욕을 당했습니다. 그것도 리그 꼴등팀에게 말이죠. 후반 팔십육 분 삼 대 이 상황에서 파페 사르를 클루셉스키와 교체하고 수비를 강화하려고 했지만 사르가 피케이를 내주게 되었고 이 교체가 결국 실패로 돌아갔죠.
개인적으로는 그냥 토트넘 전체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술과 역할 출전 등 선수들도 불만이 있을 것이라 생각되고 선발로 나가기 위해서는 잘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데 잘 맞지 않는 곳에서 뛰게 된다면 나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가 없을 것이고 욕심이 생기겠죠? 축구는 상대적이고 전술의 차이가 큰데 도저히 토트넘이 전술을 바꿀 수 없는 선수들이라면 인터뷰에서 콘테가 말했듯 주요 포지션을 영입하지 않은 구단과 감독의 책임이 있는 것인데 크로스 축구의 핵심인 에메르송의 크로스 능력이 부족해서 겨울 이적 시장에서 포로를 데려왔죠. 포로 영입 자체는 좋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정작 중요한 포지션들은 충원하지 못하고 현재 리그에서 이십팔 경기 중 사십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콘테의 인터뷰 정말 이갈고 나온 듯 했는데요. 이 정도 인터뷰를 했으면 선수들이나 구단의 반응도 궁금해지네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